십스미스 런던. 아, 굉장히 병이 예쁩니다.
예뻐요.
진짜. 예, 이렇게 이 라벨도 이렇게 어떤 이게 juniper berry 열매죠.
일단 병이.
이 열매와 잎과 이 백조의 목 형태의 이 증류기, 그리고 영국 국기를 들고 있고, 이 뒷면은 이 십스미스, 예, 증류 런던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음.
Handcraft small batches. Small batch에서 수공으로 이제 만든 거죠.
네.
그죠? 자, 이 술을 뭐 지난 시간에 들어보신 분들이면은 이 술에 대해서 대충 이제 설명을 들으셨을 거고, 이제 마셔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 자, 이제 한 잔씩 따를게요.
네.
한 잔씩 따르면서, 자, 그러면은 여기에 근데 또 진이니까 그 juniper berry 이외에 이제 좀 여러 가지 또 재료가 들어갔다고 좀 설명을
네.
네.
해주시죠.
여기에 지금 이 십스미스 왜 내가 발음하면 이상하지? <laughs>
아니, 하나도 안 이상해요. 아, 지금 그리고 되게
아나운서로서 씹을 써본 일이 별로 없어서 그런가?
맞아요.
그죠? sip은 안 썼죠. 근데 이거 영어로 읽으면은
십스미스.
Sip.
sip이라고 하는
십.
Sipsmith.
sip.
Sipsmith.
Sip.
아, 그냥 sip, sip,
사실은 제가 이를 길게 사실 짧게 sip.
sip.
아, 그럼 sip이 되네. <laughs> 짧게 하니까.
그러니까 맞잖아요.
그러니까
맞잖아요.
네.
그냥 되게 정확하게 어쨌든 모두가 편안히 알아들을 수 있는 십스미스.
십스미스. <laughs> 네.
자, <laughs> 정말 딱 10가지 종류의 식물들을 딱 정확하게 걔네들이 가진 특성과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필요한 양을 딱 이렇게 추가를 해서 매일 각각의 still에서 하나의 batch 진만을 생산한대요.
와우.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근데
따로따로 해가지고 섞는다는 이야기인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걸 찾아봤는데 이거는 못 찾았고, 매일 각각의 still에서 하나의 small batch니까 이제 batch의 진만을 생산한다.
네. 한 번 더 말씀해 주실래요? 네. 네.
하나의 batch 진만을 생산.
그러니까 이제 증류한 거를 막 섞지 않고 내가 하나를 증류를 하면 그걸 한 배치로 하고 걔를 이제 바로바로 병입을 해서 내보낸다.
생산을 하는구나. 병입을 해서.
예. 그래서 섞지 않는다.
아, 그 느낌.
로 일단 이해가 되네요.
아,
음.
예.
네, 네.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거 무엇보다 당연히 1번은 juniper berry겠죠.
음.
네. 이거 노간주 나무 열매고요. 근데 여기 juniper berry의 오일을 얻기 위해서 또 하룻밤 동안 따뜻한 주정에다가 열매를 침용을 해서 껍질을 부서서 에센스를 방출을 하는 뭐 그런 방식으로 juniper berry가
그 방식으로 하는구나. 예.
네네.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게 딱 10개라고 했죠. 두 번째가 Belgian angelica root입니다. 이 angelica라는 게 달콤한 향이 나는 식물의 줄기여서 설탕에 졸여서 케이크 장식으로 쓰는 그 angelica고요.
음.
안젤리나.
안젤리카.
안젤리카.
아, 네. <laughs>
<laughs> 근데 이제 이게 다른 식물들의 융화를 촉진하는 결합제 역할을 좀 해준대요.
음.
그리고 요거는 이제 길고 드라이한 피니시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고요.
음.
그다음에 세 번째 Bulgarian coriander seed가 들어갑니다.
아.
아,
고수씨.
아시죠 이제?
고수 씨앗.
음.
네.
아, 이러면 좀 약간 꽃향 같은 게 좀 나겠죠, 그죠?
네.
그러니까 이제 부드러우면서 spicy한 거를 더하면서 그 이제 이것 또한 이제 오랜 피니시를 완성하는 역할을 하고 Chinese cassia bark라는 게 이제 네 번째로 들어가는데요.
음.
cassia가 계피과인데 계피랑 비슷하지만 향은 좀 떨어진대요.
음. 음.
그리고 이 cassia의 나무 껍질은 계피 대용으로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잎은 월계수 잎의 대용으로 많이 사용을 해서 향미료로 쓰이고요.
음.
꽃봉오리는 또 정향과 비슷한 용도로 쓰이는 뭐 그런 식물 cassia라고 합니다.
음.
그리고 이 bark는 뭐 나무 껍질 bark고 그래서 요건 이제 약간 달콤하면서 따뜻한 아주 미량의 spice함 약간 그런
음.
음.
것들의 역할을 하고요. 그다음 다섯 번째가 Italian orris root인데 orris가 드디어 꽃이 나와요.
음.
흰 붓꽃.
꽃.
아, 붓꽃의 뿌리.
에 뿌리.
네. 그 root니까 이제 섬세한 꽃의 그 아로마랑 그다음에 요것도 이제 약간 그 결합제 역할을 좀 많이 하나 봐요.
음.
이거 저 다 기억들 하셔야 돼요.
약간
저기 다마매님 약간 지금 초점이 지금 <laughs> 왜 안경도 벗었겠다.
<laughs> 안경도 벗었겠다.
이거 기억하고 이따가
몽롱하다. <laughs>
<laughs>
마실 때 다 제가 다 물어볼 거예요.
이제 눈에 뵈는 게
다
<laughs> 10개.
없다. <laughs>
아, 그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가 Spanish ground almond입니다.
음.
아몬드.
네.
그라운드 아몬드면 땅콩이에요?
음.
<laughs> 맞아요?
이게 그래서 약간 섬세한 spice고 marzipan이라고 그
마차판.
아,
네, 아몬드랑 그 설탕이랑 달걀 이렇게
예.
우리 예, 맞아요.
섞은 거 있잖아요.
디저트.
예, 그 과자 만들 때나 케이크 위에 이렇게 덮는 거.
그때.
음,
그런 것에 풍미를 줘서 약간 깊이랑 body감의 그 역할을 좀 하고요.
어.
그다음에 일곱 번째가 Madagascan cinnamon bark예요.
음.
아하.
그래서 이거는 이제 또 spicy함과 여기에서 또 약간 이 십스미스의 필수 구성 요소인가 봐요. 이게 뭐 어느 정도 양이 들어간지
음.
그 마다가스카르
모르겠지만 Madagascan cinnamon
음.
시나몬. 음.
bark라는 게. 그리고 여덟 번째가 Spanish licorice root라는 건데 이게 licorice 감초.
음.
음.
아, 감초 뿌리.
니콜리스 감초.
네, 감초 뿌리입니다.
감초뿌리.
그래서 약간 bittersweet함을 주고 다른 식물들의 쓴맛을 중화시키는 역할을 한대요.
아, 어떻게. 음.
그리고 이제 아홉 번째, 열 번째 lemon peel 들어가고요. 그래서 약간 이제 미량의 레몬 타르트 향이 들어가면서
레몬필. 아.
음.
음.
서브리 세비야더라고요. 그러니까 세비야의 orange peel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게
아, 세비야 오렌지 유명하죠, 또.
마멀레이드의 은근한 풍미랑 그다음에 이제 톡 쏘는 citrus 향을 전달해서 약간의 그 시큼함 같은 것들을 추가하고요.
<gasps> 엄청나게 들어갔네.
상도 많이 받았더라고요, 이 술이. 그래서 그 2012년에는 샌프란시스코 World Spirits에서 실버 은 메달 획득을 하고 같은 해에 Great Taste Award에서 골드, 그리고 2014년에는 여기 또 샌프란시스코 World Spirit에서 나가서 이번에는 이제 2년 만에 골드를 획득을 합니다.
아, spirit 대회에 나가서
다 미국에서 영광을 얻었네요, 진짜.
그러니까.
샌프란시스코 대회니까.
어허.
참고로 그라운드 아몬드를 우리가 땅콩 그랬는데 그라운드가 그게 아니라 grind의
으깬.
아.
과거분사예요.
땅콩 아닙니다.
예.
아, 그런 거예요?
아몬드.
그라운드 이거 그라운드 홈런 할 때 그 그라운드 아니.
예, 그럴 수가 없죠. 왜냐면 아몬드는 나무인데.
그러니까 이제 그렇지.
예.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갈은, 예, 으깬, 갈은.
으깬 아몬드.
그러니까 이제 아몬드랑 설탕이랑 달걀 넣은 마지팬 그거.
아. 아몬드가 나무였다는 사실을 처음 알았.
헐.
그럼 아몬드가 뭐였을 것 같아요?
나 왠지 약간 견과류라서 땅콩같이 이렇게 그냥 아니 땅 속이나 아니면 땅 위에 이렇게 약간 그 뭐랄까 작물같이?
아, 땅 속에.
아, 나무였어요?
그럴 수 있겠다.
예.
나무? 신기하네.
아니, 그 고흐가 그림 중에서 아몬드 나무 그림 있잖아요.
몰라요.
뭐죠?
아몬드 나무 그림 그려놓은 거.
어떻게 생겼어요?
아몬드 나무잖아.
<laughs>
어떻게 저희
예.
찾아보겠습니다.
다원님 아몬드 나무.
저는 아까 땅콩에서 충격을 받아서 저는 그 땅콩이 그라운드 땅인지 몰랐어요.
네. 아,
<laughs> 그 여운이 아직 남네요.
아, 땅콩! 아, 이제 다들 각자.
땅. 아, 땅콩의 땅이.
나 지금 이해했어.
<laughs> 아까 그라운드 뭐 nut 해가지고 아
아,
그라운드 빈, 땅콩.
땅콩 하시니까 그때 충격 받았거든요.
아, 땅콩이 땅에 그 땅이 아닌 줄
원래 땅콩이 뭐지? 피넛.
콩, 땅의 콩.
알았다.
피넛.
응.
아, 그게 아닌 줄 알았다.
그럼 <laughs> 깜짝 놀라서.
예, 그런 줄 알고 네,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각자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자, 이게 지금 우리 청취자분들은 못 보시겠지만 이게 고흐가 그린 약간 일본풍의 그림 있잖아요.
아, 그게 아몬드
저게 아몬드.
이게 아몬드 트리예요.
나무구나.
저 그림 좋아하는데.
예쁘다.
예.
그렇구나. 오늘 많은 걸 배우네요.
훌륭합니다.
진짜 유익한 말술남녀입니다.
문화방송이에요, 진짜.
교양을 많이 쌓고
<laughs> 네.
아, 문화방송 아니고 여긴
가네요. 네.
아, <laughs> 오케이.
SBS입니다. 문화방송이라니.
<laughs>
문화를 제시하는 방송.
아, 그렇습니다. 문화시대 김경란입니다.
주류 문화를 제시하는 방송.
그쵸.
자, 그러면은 십스미스 한번. <laughs> 아, 괜찮습니다.
거봐, 괜찮죠?
아.
뭔가 쾌감이 있다니까. <laughs> 이름 얘기할.
자, 십스미스 한 잔씩 그러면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지금 찐계란님께서 소개해 주신 이 재료들을 한번 기억을 한번 해보시면서, 물론 이제 술은 저희만 먹습니다.
드디어
<laughs>
소리를 들려드려.
해봐야지.
아니, 이거 그 뭐 와인앤모어나 이런 주류 많이 파는 데서 살 수 있죠.
야, 물이. 네, 살 수 있어요. 구할 수 있습니다.
십스미스 가서 당당하게 십스미스 한 병 주세요.
네. 오, 향기 봐.
오, 향긋하다. 진짜 향긋하다. 계속 막 좀 시트러스 향이 되게 강할 것 같다라고 생각만 했는데 그러네요, 향이.
아, 이게 진 중에서도 굉장히 시트러스한 향이 좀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네.
진짜 향이.
아, 좋네요, 이거는.
진짜 피어난다. 입안에서 막 다양한 맛이 피어나요.
느낀다. 피디님, 빤스 피디님 느끼는 것 봐.
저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향이 일단 있으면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노간주 나무 향이 강하지 않잖아요. 그것과 다른 방금 말씀하셨던 이 친구들이 다 잘 이렇게 조화를 이루면서
10가지.
네.
네.
끝에 시트러스향까지 싹 쳐주고.
맞아요.
네.
아, 너무 좋아, 이 향.
향 진짜 좋다.
아,
아유, 증류주 저기 못 드신다 그러더니 오늘 아주 그냥, 예?
신났네.
야.
<laughs>
신났네. 뭐 어떻게 저기 다마님 어떠세요? 이거.
저는 인생술 찾은 것 같습니다.
그
네, 진짜.
와.
정도로.
왜냐면 저는 항상 진 생각을 할 때,
아, 진은 원래도 좀 좋아하셨던 편.
즐겨 마시는 건 아니었는데 그래도 바 가면 진 좋아하지 하면서 가끔 찾는 그런 정도인데, 저는 위스키하고 진하고 좀 비슷한 선상으로 생각하는 게 그 술이 주는 감정이거든요.
아, 네네, 네네, 네.
저는 이 술을 마시면서 아, 난 고독한 사람이야 라고 이거 그 고독감을 곱씹는 그런 효과를 준다고
음,
<laughs>
생각해요, 개인적으로는.
네네네.
그래서 어른의 술, 저한테는 위스키와 진이 좀 그런 이미지인데, 이거는 청년술, 되게 꽃 피우는 좀
<laughs>
피어나는.
그런 화사한 느낌이 있어서 네, 굉장히 맛있습니다.
막 이렇게 팔 뻗는 것 같은.
음. 아, 그 설명을 이제 10가지 재료를 말씀하셨지만 그걸 듣고 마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생동감이 있죠. 네.
네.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노간주나무 향도 있지만 그것보다 이 뒤에서 치고 들어오는 이 시트러스한 향이, 그렇죠? 이게 좀 다른 일반 진에 비해서 확실히.
엄청 다채로워.
맞습니다. 네.
무슨 뿌리도 많이 넣어서 뿌리의 쌉싸름함도 느껴지고.
맞아.
그리고 진짜 그 우리 다마님께서 이제 청년술 같다고 얘기를 하셨지만 저 전에 진 소개하는 시간에 저도 그런 얘기 한 적이 있었거든요.
쌉싸름한.
그러니까 위스키나 이제 브랜디 같은 경우에는 진짜 약간 고독함을 느껴진다면 진은 저는 되게 신나는 술이거든요.
저도 그래요.
네. 그죠?
저도 진은 신나는 술이에요.
네. 진은 마시면은 똑같이 증류주라서 기분이 좋은데도 더 약간 한껏 up되게 만드는 그런 술입니다. 확실히.
매력이 있어요.
오히려 뭐 이렇게 재즈 같은 거보다는 좀 더 신나는 약간
힙한 음악.
약간 그냥 저는 약간 브릿팝이나 약간 어쨌든 락킹한 약간 그런.
그런 음악에 더 어울리는 게 진이고, 네. 그리고 이 진을 진토닉으로 만들어 먹었을 때는 또 다른 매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진토닉을 되게 잘 만드는 우리 바텐더 한 명 알잖아요.
왜요?
매우?
네. 그분은 항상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칵테일이 뭐냐고 물어보면 진토닉이라고 하잖아요. 예전에 우리 실험해봤잖아요. 얼음 먼저 넣고 뭐 술을 넣고 물을 넣느냐, 아니면은 다 넣고
음.
순서를.
얼음을 먼저 넣느냐, 얼음을 나중에 넣느냐에 따라 진토닉 맛이 다 다르고, 우리 실제로 해봤을 때 각자의 탄 진토닉 맛이 다 달랐잖아요.
맞아.
그렇듯이 지금 이 십스미스로 이제 그 잘 만드는 바텐더가 만들어주는 진토닉을 한 잔 먹었을 때는 정말 흥겨운 음악이랑 너무 잘 어울리죠.
제가 지금 딱 생각이 나는 음악이
진짜.
네.
있거든요. 그 영국 밴드 중에 그 프란츠 퍼디난드라는 밴드가 있어요. 그 밴드에 Do You Wanna Do라고 있거든요. 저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 살짝 거친.
아, 약간 헤비메탈적인 느낌이 있죠.
아, 그러니까 완전 메탈이라기보다 좀 이렇게 약간 좀 거칠어요.
따, 따, 따 이런.
이렇게 마스터링이 이 악기들이
되게 멋있다.
이 느낌.
아, 마셔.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너무
마셔, 마셔.
마셔, 마셔.
마셔.
와,
<laughs>
한잔해.
되게 좋은 표현 같아요.
아, 다 마셨어.
나 닮았어.
이게 딴 자, 한 잔씩 한 잔씩 더.
<laughs> 비워졌네. 돌려, 돌려.
아, 모른다.
적셔.
따르고 주세요.
약간 이 영국의 약간 그 클럽에 온 것 같은 그 딱 그
맞아요, 맞아요.
아, 좋네. 아, 역시 되게 잘 가져왔네요.
언니 안 하시고?
이거는 약간 살짝 차갑게 먹어도
맛있다. 시원하다.
또 맛있어.
또 다른 향이 나기 때문에.
그래, 그럼 요 정도 마셔보고 또 차갑게 해놔 볼까요?
피디님 또 걸어 나오셨어요.
아, 이거 차갑게 마시는 게 좋은
술병을 향해.
기다리시고.
거예요?
아니요. 이렇게 그 니트로 마셔도 되고 약간 얼음에 살짝 희석해가지고 얼음에 해가지고 그러니까 얼음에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제가 해줘 볼게요.
오,
이거 얼음이 근데 덩어리야. 막 빡빡빡빡 깨고 따.
깨야 돼.
깨고 따. 깨고 따.
아니, 아니요. 나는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아, 얼음을.
얼음에 넣었다가
넣었다가.
아, 넣었다 빼.
아, 그렇게.
해서 약간 이렇게 해서
오, 거의 여과시키는 것처럼 하네요.
오, 이렇게 다 넣어버리기.
잠깐만요.
그래? 자, 지금 우리가 얼음컵이 있는데
이건 또 이거의 맛이 있어요. 약간 차갑게. 한번 드셔보실래요?
오,
네.
얼음에 그러니까 이 진을 잠깐 여과를 시켰다가 다시
네.
네네네네네.
따는 거죠.
괜찮죠? 다른 느낌이죠?
음, 음.
괜찮아요?
일단 시원해졌고요. 당연히. <laughs> 거친 맛이 좀 없어진 것 같아요. 얼음을 거치니까.
이랬을 때는 입안에 약간 머금고 들이면은 완전 이 혀 끝까지 뭔가
확 튀기니까.
저는 그 10가지 재료를 넣었을 때 그 특유의 식물 향을 더 여운을 길게 하기 위해서 넣었을 그 재료, 뭐 그런 스파이시함을 넣기 위해서 넣은 재료, 이런 것들을 얼마나 곱씹으면서 다 먹어보고 연구를 했을 거라 생각하니까
고민했다. 맞아요. 맞아요.
네, 굉장히 그래서 증류 기술도 되게 중요하지만 블렌딩을 하는 어떤 사람의 입장으로서 만드는 사람의 어떤 그 뭐 허브에 대한 어떤 지식이라던가 아니면 난 그런 것들의 그 블렌딩?
음,
네.
그런 게 나는 진짜 너무 존경스러워요. 그런 사람들 보면.
그래서
되게 재밌는 사람일 것 같고.
재밌는 사람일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둘이 어린 시절 친구래요.
아, 이걸 만든 분이.
네. 페어팩스라는 친구랑 샘이라는 친구랑 이 둘이 런던을 온 거야. 런던 드라이진의 원래 정통의 그 드라이진, 런던 드라이진 만들러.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1820년 이래 런던 최초의 전통적인 구리 증류소를 2009년에 설립을 했다고
음.
어?
해요.
그 이후에요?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시작이 돼서 이제 그 크래프트 진 같은 것들이 이제 막 런던 전역에 막 생겨나기 시작했던 거고.
음.
그래서 이 두 분 덕분에 진짜 약간 좀 그러니까 전통의 방식을 타협을 하지 않았다고 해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뭔가 기계적인 레시피를 만드는 게 아니라 자기네들의 감각적인 어떤 그것들을 쏟아서 열정과 그런 것들로 굉장히 그 감각적으로 뭔가 만들어낸 술이라고 몰라 그
음.
아니 뭐 감각적이고 되게 현대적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그 진 특유의 아주 짙은
해설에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그 노간주나무 열매, 그 주니퍼베리의 느낌도 살아있고,
아, 진짜 잘 만든
그죠? 굉장히
밸런스?
밸런스가 되게 좋은.
그죠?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그런 느낌이고, 저는 뭐 얼음해서 마셔도 맛있지만 확실히 그냥 마셨을 때 또 그 특유의 그 향,
맞아요.
감미.
예,
음,
근데 정말 진은 맛들이 다 달라서
너무 좋습니다.
맞아.
십스미스 이 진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의 진들을 사서 아니면은 그런 바에 가서
네.
음,
골라 마셔서 어떻게 다른지도 좀 아셨으면 좋겠는 게 그 풍미가 진짜 다 다르거든요.
음.
자, 그럼 이제 또 새로운 진으로 또 한번
좋습니다. 그러니까
넘어가 봐야죠.
그럼요.
자, 저희가 이제 진은 이제 시작입니다.
그러면 또
물론 이제 화이트 스피릿 시리즈를 이제 계속 이어가고 있고 이 세 번째 시간이지만 이 다음 시간도 역시 진입니다.
진.
하지만 또 다른 스타일의 진이죠.
네.
그렇죠.
어떤 스타일인지 좀.
드디어.
Next destination is 남양주.
음.
네?
남양주역입니다.
<laughs>
아, 남양주요?
코리안
<laughs>
什么?
진.
코리안 남양주.
아.
<laughs>
와, 진짜 어떻게 달까 진짜 궁금하다.
네.
진짜 남양주의 그 술주자야.
남양주에서 만든 진이에요, 그러면?
<laughs> 남양주.
그렇다. 진짜. 그 한국 최초의 craft single malt 증류소로 유명한 쓰리 소사이어티스에서 만든 정원진입니다.
아, 정원.
네.
우리가 아는 그 정원, 그 다음에 플러스 진이란 얘기죠.
네. 맞아요.
우리 지난번에 언급한 적 있던 술인 것 같아요.
네네네.
있어요.
교수님이 얘기하셨던 것
편의점에서도 살 수
네네네.
같은데.
있다 하면서.
네.
알겠습니다. 자, 정원진은 또 어떤 맛인지 다음 시간에 저희가 또 직접 얘기해보고 마셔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리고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술술술술술술 말말말말말말 말술남녀.